뇌종양은 크게 양성이냐 악성이냐 또는 뇌의 어디에 생겼는가에 따라 구분하는데, 뇌에 처음 종양이 발생한 것을 원발성 뇌종양이라 하고 뇌 이외 다른 장기에서 발생해 전이한 것을 전이성 뇌종양이라 한다. 양성 뇌종양에는 뇌를 싸고 있는 막에 생기는 수막종, 소리를 지각하는 청신경 부위에 생겨 뇌신경, 뇌간, 소뇌를 압박하는 청신경초종, 코 뒤쪽, 뇌 중앙에 있는 완두콩 크기의 뇌하수체에서 발생하는 뇌하수체 종양 등이 있다. 악성 뇌종양으로는 뇌조직에 넓게 퍼져 있는 신경교세포에서 발생하는 교모세포종과 같은 신경교종, 대뇌 반구에 많이 발생하는 원발성 뇌림프종, 폐암, 유방암 등 다른 기관이나 장기에서 발생해 올라간 전이성 뇌종양 등이 있다.